할인도 있고. 윈디만 좀 뽑으면 돼. 윈디가 5성. 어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투장 내가 한번 봐야겠다.
자신의 힘으로 명예를 거머쥐어.
편의점 가격 800원? 이따가
이 검으로 악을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이 친구도. 내가 볼 때는 좀 요 근래에 열심히 한 것 같은 좀 느낌을 받거든요. 대기. 왜냐면은 83렙에 계정 전투력 30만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과금나. 여보세요? 제 방송 소리 좀 줄여주세요. 방송 소리 꺼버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22살이시고,
네.
저기, 뭐야, 게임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저요?
네네.
어, 오래전부터 해서 기억이 안 나요.
오래전부터 해서 기억이 안 나신다고?
네.
저기, 제 방송 오래 보셨,
아, 세븐나이츠들 하다가요.
네네네.
실수도 카톡 탈퇴도 눌러버려가지고,
아, 카톡 탈퇴를 눌리셨다고?
네.
네. 그래서.
기존의 아이디가 없어져서 새로 계정을 만들어서 다시 시작했어요.
아, 그렇게 하셨구나.
네.
지금 그래서 이제 다시 키운 지는 얼마 되셨다고요? 아, 그거 잘 모르신다고?
저, 네,
그 뭐 요즘에 키우는 방식이 중요한 거지. 제 방송 보면서 이제 쫄짝을 열심히 하시는 거죠?
네.
그래, 뭐 좋네. 하루에 게임은 얼마나 하시는데요? 시간이.
저, 제가 직업이 없다 보니까 맨날 해요.
맨날 하신다고?
네,
그래요. 그러면 좀 빨리 클 수 있겠네.
네,
쫄짝 그 12형지 돌면서 그것만 하시면 돼.
네.
윈디만 일단 뽑으면 돼요.
아,
딱 우리 민박 오면은 남자답게 세져야 되는 겁니다. 대기 아시겠습니까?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물어볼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네네, 물어보십시오. 편하게.
아, 지금
음.
펫을 다 뽑고,
뭘 뽑았다고? 야, 형이니까 형이 말 놓을게.
펫을,
이제 식구니까.
네, 예.
뭐 뽑았다고?
펫을 다 뽑고 못 뽑아야 돼요?
펫을 다 뽑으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보석 같은 거 부족하면 보석도 뽑고, 그 다음에 이제 장신구도 뽑기 시작해야지.
네, 예. 근데 부족한 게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와, 내가 지금 보고는 있는데, 일단 너는 보석이 좀 부족해, 보니까. 보석부터 뽑고, 이제 필요 없는 보석은 이제 강화 재료, 그런 걸로 쓰고.
네. 각계증도 필요해요?
그럼 각계증도 필요하지.
몇 개나 필요할까요?
각계증은 거의 대부분 우리가 이게 대장간 있잖아.
예, 예,
대장간 보면은 여기 뭐 얘네들 다 필요하다고 보면 돼.
예.
거의 다. 이 군마다.
아, 그래?
지금 우리 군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이잖아. 근데 10개까지 채우는 건 좀 오바고, 일단은 초반에는 한 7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다.
예, 네. 7개요?
오케이?
각계증 7개?
일단은 그거 이제 우리 길드 들어오면 네가 또 톡방 생활 할 거 아니냐.
네, 네,
그거 이제 거기서도 이제 물어보면서 이렇게 채워나가면 되지. 오케이? 그게 길드가 좋은 게 그런 거야.
네, 네.
오케이, 알겠다. 파이팅 하고 너무 게임만 하지 말고 건강에 유의하면서 하도록.
감사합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닉은 뭐 하고 싶은 거 있나?
없어요.
없어? 형이 정해줄게.
네, 네.
들어가.
에?
아주 착한 친구구만. 자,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코리네여관 마지막 30명의 길드원으로, 30번째 길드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정! 오! 열정 좋은데? 우리 어썸님. 오, 어썸. 좋다. 열정 좋은데? 열정 좋았다. 열정 딱 눈에 들어오네. 우리 어썸님 고맙습니다. 코린의 열정. 그래, 열정이 있어야지. 덱을 키우는데. 뭐? 금지된 문자가 있다고? 내가 잘못 썼나? 열정! 열정이 옛날에 그 유승준 노래 중에 열정 되게 옛날에 좋아했는데. <laughs> 저 요마님도 열정 얘기하네. 아니요. 길드 가입 안 하고 코리네민박, 코리네여관. 자, 오케이.